자, 우리 스페셜 드림 일 호 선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어제 제가 삼봉에기가 <laughs> 많이 없어가지고 큰 고난을 다쳤는데 언제까지 삼봉이 지속될까요?
삼봉은 그냥 어, 정답이죠.
들고 다니면 한치낚시에는 항상 도움이 된다. 에기만으로 할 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삼봉 귀찮잖아요, 이게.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생루어만 연습을 했었는데 이걸 이기지를 못하는 시즌이네요, 완전. 그래도 뭐 중반 시즌 좀 넘어가면 이제 뭐 에기가 다단채비도 그냥 에기만 달아도 그죠, 잘 나오니까. 아,
지금은 굳이 이카채비는 할 필요는 없다.
없다. 연이틀 동안 너무 고생하시는 거 아닙니까?
일상입니다.
<laughs> 일상이십니까? 저도 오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간딴TV 우프로입니다. 아, 지금 이틀째예요. 낚시를 할 텐데 날씨는 어제보다 조금 바람이 좀 생겼고 잔노을도 조금 있네요. 그 대신 어제 날이 너무 좋다 보니까 수온이 일 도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어제 어, 패배 원인을 좀 분석을 해봤어요. 패배는 아니죠. 뭐 두 자릿수를 했으니까. 어, 남들보다 좀 조과가 안 좋았던 원인을 좀 생각해 봤는데, 어, 일단 자리 선정 참 중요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삼봉에기입니다. 예, 삼봉에기가 어, 주요했는데, 삼봉에기 하면 가장 유명한 게 지금은 요주리 어, 퍼플 삼봉, 그런 삼봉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주리 삼봉 하나를 달아놓고 국내 삼봉들을 조금 준비를 했어요. 어, 지금 키우라 어, 퍼플 삼봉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조구사의 어, 삼봉에기를 조금 준비해 가지고 그걸 넣어 볼 건데, 어, 이런 키우라 삼봉 같은 경우는 오모리로 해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하고 조과도 비교해 보겠습니다. 조과가 <laughs> 좋아야 될 텐데 일단은 큰 욕심 안 부리고 제가 원하는 방향성의 낚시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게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분들은 지금 갑오징어 낚시를 다 진행하고 계시고요. 저는 쉬겠습니다. 어두워지면 돌아오겠습니다. 영! 가비를 벌써 어, 잡고 한치도 한 마리 이렇게 잡아요. 이 정도는 흰사키는 아니고 야리에 가까운 어복이네요. 어떻게 잡으셨어요? 삼봉에기. 삼봉. 야, 역시 삼봉이. 예. 심해가비 할 때도 거의 삼봉 위주로 하고 되고, 어, 삼봉은 이렇게 세팅을 미리 해놓으시고 하고 있습니다. 한치든 심해가비든 다 지금 시즌에는 삼봉을 쓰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갑이 잡아주십시오.
예.
한치 그 한 마리 그 운으로 <laughs> 한 마리 잡으시고. <laughs> 네? 낙, 저는 낚시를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 우리 쌍내 형님, 아이고, 우리 유명 유튜브 쌍내 형님인데, 그, 한 마리 잡았습니까?
목이 아파서 말을 못하겠.
아, 그래, 감기가 심하다고 영상 봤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간단하지?
화이팅! 밥은 먹고, 예, 또 쉬었다가 낚시하겠습니다. 오늘 푹 쉬고 있네. 빨리 어두워져라. 불이 이제 들어옵니다. 조금 있으면 어둠이 깔릴 거고 하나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동릴 배터리 진짜 어제 하루 종일 쓰고 오늘까지 지금 이렇게 이제 배터리가, 야, 좋네 좋아. 오늘도 열일해봐라. 자, 이제 어둠이 깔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완전한 어둠은 아닌데 한치 낚시가 보통 시즌 초반에 되면 한 여덟 시 조금 넘어야 어, 입질이 좀 활발하게 오는 편입니다. 그래도 뭐 지금부터 어, 조금 반응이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켰고요. 오늘은 어제보다 어, 바람이 조금 있고 어, 잔 노을이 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야간에 추워요. 그러니까 다들 좀 방 안에 신경 써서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장갑 껴주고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 갑니다. 일단 아직 채비를 내렸는데 어, 사십오 미터권에는 반응이 크게 없기 때문에 오모리는 육십 미터까지 내려놓고 끌고 올려 보겠습니다. 어, 캐스팅을 멀리 하셨다면 적어도 한 십 미터 정도는 더 라인을 내려주세요. 그래야지 육십 미터권을 확인하면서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한치 낚시 액션은 조금 단순한 편이에요. jerking이라는 동작을 이렇게 한번 하고 라인을 두 번 정도 감으면서 그 감기는 힘으로 로드가 내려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액션을 줘가지고 올렸다가 끼워놓은 곳에서 스테이를 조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액션 뒤에는 항상 스테이를 조금 어느 정도는 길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채비의 정렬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너울이 어, 심하지 않은 날에는 가지를 그렇게까지 길게 줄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대신 너울이 좀 심하다 하면 그 너울이 높은 정도에 따라서 오모리 가지 길이를 조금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작은 너울이 있는 때에는 조금 거치가 액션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게 되면서 어, 조금 조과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큰 반응은 없네요. 어, 뭐 궁금한 게 있어서 제가 한번 물어볼 거예요. 지금 공원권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면 보통 몇 시쯤부터 이제 입질이 좀 활발하게 되나요?
최근 입질하는 게 보통 요즘에는 아홉 시를 넘겨서부터 입질이에요.
오늘 어떨 것 같습니까?
어, 오늘 바람도 적당히 불고 뭐 노을도 이 정도면은 낚시하기에 큰 무리도 없고 상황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죠? 수온도 좀 올랐다고.
아, 수온도 어제보다는 일 도가량 더 올라가.
네. 아, 기대해보고 <laughs> 낚시 열심히 해볼게요.
파이팅 해보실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첫수가 오십오 미터 육십까지 떨어놓고, 어, 라인을 올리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챔질하시고 수심을 외쳐주세요. 그래야 저는 도움이 됩니다. 제가 선장실에서 장비도 보고 있고 노탑으로 장비를 보고 있지만 예, 현지 낚시를 지금 하시는 조사님들께서 예, 공유를 해 주셔야만이 전체적으로 좋은 조항이 나옵니다.
자, 입질. 자, 왔습니다. 자, 오십. 빠진 거 아이가? 아, 빠졌다, 씨. 야, 막 챔질을 하고 로드를 넣어야 되는데 이게 로드를 못 넣어가지고. 아이고, 한 마리 놓쳤네요. 놓쳤어. 달렸다.
사십칠.
사십칠!
한사발에 사십칠
맞다. 올려.
이까채비에요.
한,
오, 한치 축하합니다. 전사하자 사이즈도.
이거 한번 보여줘. 자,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역시 삼봉이네요, 삼봉. 저렴한 삼봉이에요. 어, 저렴한 삼봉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랑이님도, 어, 저렴한 국산 삼봉을 선택해서 두 개를 넣어놨는데, 어, 뭐 자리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렴한 삼봉에 지금 먼저 반응이 왔어요. 뭐 그렇다고 하면 일단은 굳이, 어, 일산이 아니어도 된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좀 더 지켜봅시다.
자, 삼봉 에기 만드시는 분들, 어, 삼봉 에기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현 선치 사십오요.
야, 삼봉 시즌에 제가 낚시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어, 에기는 많은데 삼봉 에기를 거의 제가 사용하지 않으니까 없어요.
야, 바로 올리고 또 잡으시네. 감사.
네, 삼봉 에기 협찬 좀 부탁드릴게요. 삼봉, 어, 지금 시즌은 완전 필수네요. 완전 필수. 자, 멀리서, 어, 액션 주면서 가져오니까, 어, 멀리서 오징어 같아요. 오징어. 지금 이거 오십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멀리서 이제 액션을 팁런식의 액션으로 갖고 오니까 입질이 오는데, 이거 힘을 이렇게 쓰는 거 보니까 이거 오징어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리액션 바이트를 받았으면 한치보다는 오징어죠. 이렇게 힘을 쓸 수가 없거든. 확실하죠? 어, 오징어가 확실합니다. 네, 이 녀석은 오징어가 확실할 수밖에 없었던 게 리액션 바이트였고, 중요한 거는 힘을 이렇게 쓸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대라. 어이구 한치다. 야, 오늘 처음 오신 분. 역시 낚시는 돈을 써. <laughs> 오늘 로드하고, 어, 에기하고 채비들 미끼값만 해가지고 건 칠십만 원 정도는 쓰셨다고 하시던데, 자, 지금 계속 오늘 자연 쪽에서 혼자 유독 많이 잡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예, 오늘 로드하고, 어, 채비 미끼값으로 칠십만 원가량을 <laughs> 쓰신 분인데, 그분께서 이제 저한테 이 학공치포를 한번 써봐라 라고 해가지고 주셨어요. 뭐 제품이 이렇습니다. 일반 학공치포에 <laughs> 야광 도료 같아요. 도료, 야광 도료인데 두 종류의 퍼플이 엄청나게 잘 먹는다고 해서 이 학공치포에 지금 퍼플, 어, 야광을 또 이렇게 해놨습니다. 지금 이걸로 하는데, 어, 여기에서 잘 문다고 저보고 이제 한번 써보라고 하시는데, 아, 이게 생미끼도 잘 안 쓰는데, 아, 이게 믿음이 안 갈 수가 없어요. 잡아내시니까. 나중에 꼭 써보겠습니다. 야, 조금의 차이지만 배 선상 낚시는 자리의 차이도 분명히 존재는 하거든요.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지는 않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도 혼자, 어, 유독 오늘 많이 잡으세요. 칠십만 원 쓰세요, 여러분들. <laughs> 잡을 수만 있다면 쓰세요. 저는 제일 처음에는 아, 돈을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닌가, 낚시 한번 오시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닙니다. 어이, 잠깐만. 맞다! 맞다! 자, 칠십만 원 안 쓴 사람 입질 왔습니다. 네, 칠십만 원 안 쓰고 입질 한번 왔거든요. 자, 잠시만요. 이거, 이거 사십이 해놨어, 사십이. 야, 한 마리 옵니다. 이건 한치 힘없다. 자, 한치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자, 한치 맞죠? 오, 마초애기, 마초애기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치.
자, 삼봉이 아니라 어, 마초애기 스테에 올라왔습니다. 아따, 이쁘다. <laughs> 이쁩니다, 이뻐. 자, 방금 받은 야광되는 꽁치포, 이거를 저는 못 쓰겠어요. 아직까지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랑이님께 감아주고, 어, 랑이님이 잡으면 저도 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생미끼는 그렇게 뭐 믿음을 갖고 낚시를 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왠지 모를 <laughs> 믿음이 좀 생길 것 같아요. 나오기만 하면 바로 감는 거지. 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감아놨습니다. 랑이님이 잡는다면 저 역시도 감아서 쓰겠습니다. 일단은 테스트 마루타를 시켜보겠습니다. 자, 빨리 감아. 달알고 던져보세요. 야, 진짜 그걸로 잡으면 대박인 거야. 아니, 내가 궁금해서 안 되겠다. <laughs> 나도 감아봐야 되겠다. 내가 궁금해서 나도 감아봐야 되겠어.
야방 야방.
아니, 저, 저도 지금 달아놨다니까요.
바로 갈자마자 또 나와서 뭐.
또 갈았어요, 지금? 새 걸로? 야, 아니, 뭐, 안 믿을 수도 없고. 야광 떨어져가지고 다시 새 야광으로 가니까 또 입질이 바로 온답니다. 야, 이거 잡는 거를 실제로 보니까 안 믿을 수도 없고. 이거 보십시오. 예. 지금 갖고 오셨는데, 이 야광 미끼. <laughs> 처음 봅니다, 저는. 예. 방금 가, 야광이 딸려서 이제 갈아 끼신 거죠. 야, 대단하십니다. 야광이 딸려면 새로 가실 돈은 좀 많이 들겠네요. <laughs> 야광. 야, 이거 뭐 안 믿을 수도 없고, 애기가 좋은 거 아닐까? 아니, 이게 말이 돼요? 와, 머리 아프다. 야, 낚시 자체를 얼마 안 해보신 분이라고 하시는데, 야, 여러분들 투자하세요. 투자하는 만큼 가져갑니다. <laughs> 저도 어, 꽁치를 달았고요. 정말 이게 어, 야간 꽁치빨인지 어, 오십 미터 딱 고정을 시켜놓고 액션을 안 줘도 이 야간 꽁치로 무는지. 아, 근데 이거를 좀 애매해. 진짜 꽁치가 야간 꽁치라서 먹는 건지, 아니면 자리에 어, 그 불빛의 차이 때문에 무는 건지. 그렇다고 하기에는 또 갈자마자 바로 잡아. 뭐야 이거. 지켜봅시다. 어. 어?
오! 잠깐만! 야간 꽁치 히트! 어이, 말이 끝나게, 이 오징어가. 아, 느낌이 오징어. 그래도 야간 꽁치가 이거 효율이. 아니, 말도 안 돼, 야간 꽁치. 어, 아무 액션도 안 주고 저 멀리서 해가지고 딱 제 라인이 오십 미터로 딱 맞춰놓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제 앞에 올 때까지. 입질이 옵니다. 야, 이 꽁치를 믿어야 되나? 오징어네. 아, 그래도 반응을 한다는 게 너무 웃기네. 보여드릴게요. 이보세요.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들, 학꽁치는 퍼플 야간 <laughs> 학꽁치. 어, 요 옆에도, 옆에도 왔다. 갔다. 가면 갈수록, 어, 밤이 깊어갈수록 좀 늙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또 한치 또 수고하셔가지고 한치 먹물라면 좋습니다. 간단하게 먹고 갈게요. 거치에는 전혀 이제 크게 반응이 없어서 접어놨습니다. 어, 릴을 이제 넣어 놓을 건데요. 염프로 어, 검색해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거를 뿌려 놓고 하면 확실히 염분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어, 관리가 좀 수월합니다. 스타드랙이나 어, mechanical brake를 잠궈 놓고 그냥 이렇게 예, 뿌려주시면 됩니다. 예, 뿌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염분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곳곳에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살짝만 닦아주시고 갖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돈 받고 뭐 하는 사람 아닌 거 아니죠? 좋더라고요. 간단합니다. 자, 연달아 또 히트. 어? 삼봉 아이가. 그렇지, 히트. 오십사. 히트. 오십육. 히트. 짠. 바지요. 이쁘네요, 이뻐. 자, 한 마리 더. 쫓겨나. 랑이님 갑오징어. 한치다. 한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치입니다. 사이즈 좋은 한치. 아, 이쁩니다, 이뻐. 한치 했습니다.
스페셜 드림, 아주 특별한 꿈만 꾸고 갑니다.